버림이 아닌 선택, 실버타운으로 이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일흔셋 한미숙입니다. 제 이름처럼 곱게 미를 지키며 숙하게 살려고 했는데 사람 일은 늘 만만치 않지요. 오늘은 제가 실버타운으로 이사와서 겪은 일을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버림이 아니라 선택이었습니다. 처음 이사 얘기를 꺼냈을 때 딸 수진이가 물었어요. 엄마, 정말 혼자 가고 싶어? 저는 웃으면서 말했지요. 혼자는 아니지. 거기 가면 이웃 많고 프로그램 많고 무엇보다 엄마가 엄마다운 생활을 할 수 있어. 그러자 아들 민수는 난색을 표했어요. 엄마, 우리가 모실 수 있어. 저는 그 말이 고마우면서도 마음 한편이 조용히 흔들렸어요. 모신다는 말은 사랑이지만 생활은 사랑만으로 굴러가진 않으니까요. 사실 실버타운을 처음 알게 된 건 작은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비 오는 날 저녁이었죠. 전기포트를 켜놓고 책을 보다가 깜빡 잠들었는데 물이 다 끓고 플라스틱 냄새가 올라오더라고요. 창문을 열고 선풍기를 돌리며 중얼거렸습니다. 숙아, 너도 사람이구나. 실수할 수 있어. 그런데 바로 그때 현관 센서 등이 깜빡이며 꺼지는 거예요. 아, 내 생활 시스템이 낡았구나. 그때부터였어요. 나를 동정 없이 안전하게 그리고 품위 있게 살게 할 공간이 필요하다고 느낀 게. 다음 날 아침 동네 성당 친구 복자 언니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언니, 실버타운 다녀와 보셨어요? 언니는 특유의 호기심 가득한 목소리로 외쳤지요. 미숙아, 드디어 올게 왔네. 내가 리스트가 있어. 언니는 그날 오후에 차를 몰고 와서 저를 태우고 세 곳을 돌았습니다. 첫 번째는 호수 옆에 있는 단지였는데 유리창이 크고 햇빛이 한가득 들어오더군요. 저는 창가에 서서 손을 비볐습니다. 여기서 아침에 흰죽 먹으면 속이 참 편하겠다. 두 번째는 산자락에 붙어 있어 공기가 맑았고 세 번째는 병원이 가까워서 안심이 됐어요. 견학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 현관 앞에 서니 갑자기 발소리가 울림처럼 크게 들리더군요. 오래 살던 집이 이렇게 낯설 수 있을까? 현관 중문 틈 사이로 오래된 달력이 보였는데 십 년 전 남편 환갑잔치 사진이 끼워져 있었습니다. 그 사진을 다시 바라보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우린 어디까지 함께 왔을까? 사진 속 남편은 늘 그 자리에서 웃고 있는데 나는 계속 걸어야 하잖아요. 그날 밤 나는 내게 최후 통첩을 내렸습니다. 미숙아, 내가 내 앞가림을 품위 있게 할 방법을 고르고 가족에게 당당히 말하자.
며칠 뒤 저는 자녀들을 불러 밥상을 차렸습니다. 된장찌개에 애호박을 얇게 썰어 넣고 명태전도 부쳤죠. 반찬도 타협 없이 딱 세 가지. 내 마음처럼 단단하게. 밥을 다 먹고 나서 저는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실버타운으로 이사 갈게. 수진이가 젓가락을 내려놓고 저를 빤히 보다가 조심스레 말했어요. 엄마, 혹시 우리한테 미안해서 그래? 우리가 부담일까 봐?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너희가 부담이라서가 아니고 엄마의 남은 날을 엄마답게 쓰려고. 내 생활을 누군가에게 맡기는 게 아니라 돌봄을 서비스로 사서 쓰는 거야. 사랑은 사랑대로 더 가벼워지고. 민수는 숨을 길게 내쉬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엄마가 정했으면 우리가 돕지요. 그 말을 듣고도 내 마음은 여전히 소용돌이쳤습니다. 자식이 허락해야 내 선택이 유효한가? 아니죠. 하지만 내 선택이 자식에게 상처가 되지 않게 설명하는 건 또 내 책임이니까요. 입주 계약을 하러 가던 날 하늘이 유난히 맑았습니다. 관리사무소 소장님이 계약서를 펼쳐놓고 조항을 하나하나 읽어주셨죠. 중도 해지 시 환급 규정, 의료 연계, 야간 순회, 응급 호출 체계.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습니다. 칠십삼 년 살면서 도장만큼 무거운 물건이 있을까 싶었는데 그날의 도장은 묘하게 가벼웠어요. 마치 오래 고장나 있던 스위치를 딸칵 켜는 소리 같았거든요. 소장님이 마지막 장을 덮으며 웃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어르신이 주인입니다. 그 말이 참 좋았어요. 나는 누군가의 엄마이기도 하지만 가장 먼저 나의 주인이니까요. 이삿날 현관에 작은 박스가 줄지어 섰습니다. 손바닥만한 라디오, 남편이 쓰던 낡은 머그컵, 결혼할 때 사둔 스카프, 버릴까 말까 망설이던 것들이었죠. 저는 라디오를 꼭 껴안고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너는 가자. 실버타운 방에 라디오를 놓고 첫 전원을 켰을 때 지직거리는 소리와 함께 아주 맑은 트로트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순간 낯선 방이 갑자기 우리 집이 되었어요. 공간이 집이 되는데 필요한 건 큰 가구가 아니라 내 기억을 불러내는 작은 소리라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 첫날 저녁 식당에 내려가니 사람들이 조용히 모여 앉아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인사를 건네자 둥근 안경을 쓴 분이 먼저 웃었습니다. 새로 오신 분이죠? 저는 박은길 칠십팔. 그 옆에서 짧은 파마머리의 최혜옥 어르신이 말을 이었습니다. 여긴 밥이 조금 싱거워요. 대신 김치는 아주 장해요.
모두가 웃음이 났습니다. 저는 쑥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는 한미숙, 일흔셋입니다. 첫날이라 뭐가 뭔지 몰라요. 은길 어르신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죠. 여기 규칙은 단 하나예요. 모르면 물어보기. 그리고 잡담은 밥보다 먼저. 그날 저는 김치 두 조각을 더 먹었습니다. 조금 싱거운 밥이 오히려 잘 넘어가더라고요. 둘째 날 아침 복도에서 작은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앞 호수에 사시는 백분이 의치상자를 잃어버렸다며 분주했거든요. 저는 잠깐 망설이다가 용기를 내서 말했습니다. 혹시 어젯밤 식당에서 물컵 밑에 내려놓지 않으셨어요? 모두가 식탁을 뒤졌고 의치는 정말 물컵 아래에서 빛났습니다. 백분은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고맙습니다. 내가 요즘 이걸 자꾸 잃어버려. 저는 밝게 웃었죠. 우리 모두 그래요. 그래서 같이 사는 거죠. 그날 오후 복도 게시판에는 작은 종이 한 장이 붙었습니다. 한미숙님, 감사합니다. 사백이 호 백분. 누군가의 글씨가 다정해서 저는 그 종이 앞에서 한참 서 있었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심장이 갑자기 두근거려 의무실에 내려갔습니다. 의무실 간호사 서은 씨가 혈압을 재주며 말했어요. 어르신, 긴장하신 거예요. 낯선 곳에 오면 누구나 그래요. 저는 무안을 무마하듯 웃었습니다. 낯선 게 낯선 게 아니라 낯선 나를 만나는 게 낯설었나 봐요. 서은 씨는 제 말을 적어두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말 멋있네요. 낯선 나를 만나는 것. 그날 저는 내 이름표를 손끝으로 한번 어루만졌습니다. 한글로 또박또박 쓰인 한미숙. 이곳에서 내 이름이 다시 태어나는 기분이었어요. 일주일쯤 지나자 매일 오후 열리는 프로그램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스마트폰 사진교실, 소근육 체조, 작은 합창, 시 낭독. 저에게 딱 맞는 건 사진교실이었어요. 강사님이 말했죠. 핵심은 비싼 카메라가 아니라 멈춤입니다. 보통의 순간을 멈춰주세요. 그날 저는 식판 위에 올려진 콩나물 무침을 찍었습니다. 반짝이는 콩나물의 숨들이 화면에서 일제히 서서히 식는 것 같았어요. 사진을 보던 해옥 어르신이 중얼거렸죠. 콩나물이 이렇게 귀여운 줄 몰랐네. 그 말이 얼마나 귀여웠는지 몰라요. 저는 그날부터 내 작은 사진들을 미숙 사진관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복도 게시판 한쪽에 인쇄해 붙였더니 누가 지나가며 이렇게 적어 놓았더군요. 콩나물의 초상. 웃음이 터졌습니다.
가끔 저녁에는 로비에서 음악이 흐르고 누군가는 손뼉으로 박자를 맞춥니다. 그날도 그런 밤이었어요. 의자에 앉아 발끝으로만 박자를 타고 있는데 옆자리에 신사 한 분이 말했습니다. 혹시 탱고 배우신 적 있으세요? 저는 고개를 저었죠. 저는 왈츠도 오른발이 두 개예요. 그분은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그럼 오른발 두 개짜리 탱고를 제안합니다. 저는 윤기남 일흔일곱. 이름이 멋있다 생각하며 저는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기남 어르신은 절대 제 발을 밟지 않았고 저는 처음으로 내 발이 내 나이라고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내 방에서 라디오 소리를 아주 작게 틀어놓고 오른발에게 오늘 수고했다, 오른발아 라고 속삭였죠. 그렇다고 모든 날이 빛나기만 한 건 아닙니다. 어느 비 오는 오후 복도에서 익숙한 향기가 났습니다. 남편이 쓰던 면도 비누와 비슷한 향. 순간 가슴이 꽉 막히듯 답답했죠. 방에 들어와 창문을 열었지만 바람이 물냄새와 함께 옛 기억을 쓸고 지나갔습니다. 그날 저는 남편과의 마지막 병원길을 또렷이 떠올렸습니다. 휠체어의 바퀴 소리, 겨울 복도의 냄새, 끝내 하지 못한 말. 그리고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곳은 오래된 기억을 들여다보라고 나를 몰아세우지 않습니다. 대신 새로운 기억을 한 겹 더 쌓게 해줍니다. 나는 그 겹을 믿기로 했습니다. 내일의 겹을 하나 더. 어느 날은 딸 수진이와 손주 하경이가 놀러왔습니다. 로비에 앉아 아이스크림을 먹는데 하경이가 묻더군요. 외할머니 여기 호텔이야? 저는 배꼽을 잡고 웃었습니다. 응, 외할머니 호텔이야. 체크아웃은 마음대로. 수진이가 눈을 한번 굴리더니 제 손을 잡았어요. 엄마, 솔직히 처음엔 섭섭했어. 근데 와보니까 알겠네. 엄마가 여기서 더 밝아. 저는 장난스럽게 대답했죠. 밝기가 브이아이피라서 그렇지. 말은 가볍게 했지만 속으로는 천천히 무거운 돌 하나를 내려놓았습니다. 내 선택이 너에게 상처가 아니구나. 그날 저녁 수진이는 제 휴대폰에 가족 채팅방 알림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실수로 춤추는 곰 이모티콘을 열두 개나 보냈습니다. 민수가 한 줄 올렸죠. 엄마, 곰이 파업하겠어요. 그날 로비에선 제가 제일 많이 웃었습니다. 한 달쯤 지나 이곳의 밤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열 시가 넘어가면 복도는 조용하고 야간 순회 요원은 부드럽게 인사합니다. 작은 탁상 시계가 틱탁 소리를 내고 멀리서 누군가의 라디오가 아주 희미하게 들려요. 그때 저는 종종 낭독회를 준비합니다. 제목은 밤도란도란. 누군가의 젊은 날을 한 페이지씩 읽고 서로의 오늘을 한 줄씩 적습니다. 처음엔 네 명이 모였고 지금은 열세 명이 모입니다. 어떤 분은 시를, 어떤 분은 일기장을, 어떤 분은 아들의 손편지를 들고 오지요. 그 자리에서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버림받은 사람이 아니라 버리기로 합의한 사람입니다. 외로움과 죄책감과 두려움을 낡은 방에 버리고 새 생활을 여기에 들였어요. 누군가의 눈가가 젖지만 울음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증인이 되어주거든요. 그 즈음에 작은 사건이 있었어요. 백분이 밤에 길을 헷갈려 엉뚱한 복도로 나갔다가 넘어질 뻔한 겁니다. 다행히 출입문 알림이 울려 야간 요원이 금방 달려왔고 저는 서랍에서 작은 손전등을 꺼내 백분에게 건넸습니다. 이거 제 남편이 쓰던 거예요. 불빛이 아주 따뜻해요. 백분은 한참을 들여다보다가 말했죠. 숙씨, 이 불빛이 참 사람 같네. 저는 대답했습니다. 사람 같은 불빛은 서로에게서 나오는 거예요. 그날 밤 저는 나지막하게 내 이름을 불렀습니다. 숙아, 잘했어. 잘 살아. 내 마음이 내 등을 토닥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토요일 윤기남 어르신이 커피를 사오셨습니다. 아메리카노 두 잔에 설탕 두 봉. 저는 웃었습니다. 인생에도 설탕 두 봉이면 좋을 텐데요. 기남 어르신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죠. 하나는 달아서 좋고 하나는 녹아서 보이지 않아서 좋아요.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습니다. 보이지 않게 녹아 사라지는 친절들. 이곳의 하루가 그렇게 굴러갑니다. 누군가 문을 잡아주고, 누군가 접시를 대신 들어주고, 누군가 의자를 조금 당겨줍니다. 작고 보이지 않는 친절들이 하루를 덜 미끄럽게 만듭니다. 그 후로 저는 매주 월요일 아침마다 작은 의식을 만들었습니다. 한 장짜리 종이에 이번 주에 해볼 일을 셋만 쓰는 겁니다. 사진관에 콩나물 말고 오이도 찍기. 밤도란도란에서 첫사랑 얘기를 대신 문자로 쓰기. 하경이에게 엽서 보내기. 셋을 지키면 저는 스스로에게 도장을 하나 찍습니다. 빨간 동그라미 도장. 도장을 찍을 때마다 마음속에서 작은 소리가 들립니다. 딸칵. 이 소리는 사소하지만 내 인생의 책임자가 나임을 확인시켜줍니다. 월요일 아침 도장 하나가 내 주간을 분명히 갈라줍니다.
가을이 오고 단지 앞 은행잎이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그날 저는 벤치에 앉아 있었고 어느 중년 부부가 부모님을 모시고 상담을 오신 듯 했죠. 어머니로 보이는 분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기 오면 우리 애들이 서운해하진 않겠지? 소장님이 부드럽게 웃으며 답했습니다. 서운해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곧 안심하실 겁니다. 저는 그 대화를 들으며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서운함은 내 선택의 그림자일 뿐, 그림자 없인 사람이 서 있을 수 없지. 그날 밤 저는 오래된 앨범 한 권을 꺼내어 첫 페이지에 새 사진을 붙였습니다. 실버타운 창 너머로 비친 내 얼굴. 제목은 일흔셋의 새 입주. 내 삶의 앨범은 예고 없이 새 장을 넘겼고 나는 그 장을 깨끗하게 쓰기로 했습니다. 겨울이 다가오며 손끝이 차가워지는 아침이 늘었습니다. 의무실에서 제공하는 낙상 예방 체조를 따라하다가 제 몸이 아직 제 말귀를 알아듣는다는 사실이 기뻤습니다. 체조가 끝나면 우리는 서로 박수를 칩니다. 박수 소리는 겨울 공기를 깨끗이 쪼개며 울립니다. 그날 기남 어르신이 귓속말로 말했죠. 숙씨, 봄이 멀지 않았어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겨울에도 봄말을 하네요. 봄말이란 참 기묘합니다. 아직 오지 않았는데도 이미 마음을 데워주니까요. 어느 날은 친정동생 정옥이가 찾아왔습니다. 오래도록 말 못한 얘기를 하듯 정옥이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언니, 솔직히 말해줘. 여기 오고 나서 진짜로 괜찮아? 저는 진지하게 대답했어요. 응, 괜찮아. 그리고 편하지만은 않아. 여기서도 외로울 때 있고 서운할 때 있어. 다만 그 감정들을 혼자 씹어 삼키지 않아도 되는 곳이야. 누가 묻거든 대답하면 되고 내가 묻고 싶은 날엔 손잡고 묻기도 하거든. 정옥이는 고개를 끄덕이고 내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럼 되네. 언니가 묻고 대답할 사람이 있다면. 그 말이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묻고 대답할 사람이 있다는 건 살아있다는 가장 쉬운 증거니까요. 이사 온 지 딱 아흔 날 되는 날 저는 작게 자축 파티를 열었습니다. 종이컵에 보리차를 따르고 라디오의 볼륨을 한 칸 올렸죠. 여러분, 저는 오늘 제 인생의 새로운 분기점을 통과했습니다. 여기서의 첫 아흔 날 잘 살았습니다. 모두 박수를 쳤고 누군가 외쳤습니다. 연설. 저는 쑥스러워하면서도 말했어요.
우리가 서로를 버티게 하는 사람들입시다. 버림받은 사람이 아니라 버팀목이 되는 사람들. 그 말이 제 입에서 나오는 동안 나는 내가 얼마나 달라졌는지 깨달았습니다. 예전에 나는 미안하다가 입에 달라붙어 있었거든요. 지금의 나는 고맙다가 더 자주 나옵니다. 미안함과 고마움은 닮았지만 삶을 밀어주는 손은 고마움 쪽이더군요. 마지막으로 자녀들에게 남긴 편지 한 줄을 여러분께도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실버타운을 선택한 까닭은 너희에게서 멀어지려는 마음이 아니라 너희와 더 오래 웃으려는 마음이다. 엄마는 여기서 잘 먹고 잘 자고 잘 도움받으며 잘 기다릴 것이다. 그러니 내가 바쁠 때 미안해하지 말고 시간이 날 때 안심하고 와라. 우리는 서로의 좋은 얼굴로 계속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그 편지를 쓰고 나서 저는 놀랍게도 더 자주 전화를 걸게 되었습니다. 사랑은 덜어낸다고 줄어드는 게 아니더군요. 오히려 모양이 정확해졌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치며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실버타운은 마지막 역이 아니라 환승역입니다. 누구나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고 어느 날은 잠시 쉬었다 다시 출발할 수 있어요. 누군가는 산책길로, 누군가는 합창 연습실로, 누군가는 도서실로 환승합니다. 저는 오늘 밤 라디오를 조금만 켜고 내일 아침에 커튼을 반뼘 더 열어둘 겁니다. 그리고 셋만 적을 거예요. 사진 한 장, 이름 한 번 더 부르기, 그리고 고마움 한 숟갈. 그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일흔셋 한미숙이었습니다. 버림이 아닌 선택으로 이곳에 왔고 그 선택 덕분에 저는 오늘도 제 삶의 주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도 여러분의 것이기를, 그리고 그 선택이 여러분을 조금 더 가볍고 밝게 하기를 저는 조용히 응원합니다.